안녕하세요. 하테나일본어의 대표 강사 하테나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일본어 공부를 어떻게 하면 최단 기간에 잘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추천 학습법이죠. 그거를 제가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일본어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 처음부터 학원이나 개인 과외 이런 거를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의외로 일본어가 쉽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언어잖아요. 그래서 독학을 생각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이 독학이 재밌는 게 막상 또 시작을 하려고 하면 잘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서점을 가서 책을 고르더라도 어떤 책이 좋은 건지, 인강도 마찬가지죠. 어떤 인강이 좋은 건지, 돈 내고 할까? 무료로 할까? 여러 가지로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하테나 일본어를 이용해 주시는 분들에게만 해당하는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몇 가지 구분을 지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형이 있겠지만, 첫째, 일본어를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둘째가 과거에 공부한 경험이 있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자격증, 당장 수험생이 될 수도 있고 일본어 자격증, JLPT, JPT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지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일본어 공부를 처음 하는 분들, 이분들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쉬운 유형이죠. 왜냐하면 처음이기 때문에 그냥 안내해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문법 교재와 회화 교재, 하테나 일본어에서 만든 문법과 회화 교재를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유튜브가 아닌 홈페이지, 하테나일본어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그 교재에 해당하는 영상을 순서대로만 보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처음부터 순서대로. 중간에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제가 다 구성을 처음부터 공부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구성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은 순차적으로 문법 보고, 그리고 그 패턴 익혔으면 거기에 해당하는 회화, 공부하시고, 그리고 또 다음 문법 패턴이죠. 공부하고 거기에 해당하는 회화, 이렇게 지그재그로 계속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문법은 참고로 설명드리면, 문법은요, 과정이 일본어를 처음 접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문자와 발음부터 시작해서 JLPT, 일본어 능력시험이라 그래서 JLPT N3 정도의 수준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턴으로 치면은 이제 약 100여 개가 되는데, 거기에 해당하는, 요것만 공부하면 여러분들 눈으로 보는 거는 익숙한데 말을 잘 못하고 막상 작문이나 실제 일본 여행 갔을 때 뭘 해보려고 그러면은 머릿속에서만 계속 맴돌아요. 입에서만, 여기서만 계속 맴돌아. 막상 저는 뭐입니다, 뭐가 먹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이런 거 맴돌기는 하는데 안 돼요. 그래서 같이 병행을 해야 되는 게 회화 교재거든요. 그쵸? 예를 들어서 처음에 뭐뭐입니다를 공부했으면 다음 문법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 입니다에 해당하는 이 공부한 문법 패턴을 더 단단하게 완성을 시켜주는 회화 과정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입니다, です를 공부했으면 여러 가지 명사를 넣어서 뭐뭐입니다. 예를 들면 이거죠. 私はハテナです。これは本です。あれは車です。 이런 식으로 계속 です만 연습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공부한 문법, 기억도 오래 가고요. 그리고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표현하는 능력까지, 입에서 맴돌고 머리에서 맴도는 게 아니라 실제 뱉을 수 있는, 좀 더 단단하게 이제 종합적으로 공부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제 동시에 지그재그로 이렇게 진행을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문법책과 회화책을 순서대로, 구성은 하테나가 다 알아서 해놨기 때문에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거기에 있는 것만. 공부하다 보면 이런 질문 생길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있는 것만 하면 다른 거 단어 안 외워도 되나요? 일단은 교재에 있는 단어, 요건 먼저 여러분들 완벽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하면 추가적으로 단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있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 아마 벅찰 겁니다. 여기 있는 것만 해도 일본 여행 가서 자유롭게 여행하는데 문제 없어요. 이미 많은 분들을 통해서 검증 작업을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명심하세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문법과 회화. 문법 먼저 다 하고 회화하는 게 아니라 문법과 회화를 동시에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유형, 일본어 공부를 과거에 한 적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요, 하테나일본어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회원가입을 하고 동영상을 봐주세요. 어떤 동영상을 보냐면 자신의 레벨을 체크할 수 있는 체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회원가입만 하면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초급 일본어, 중급 일본어, 문법 인강을 볼 수 있으니까 그걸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의 지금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내가 알고 있는지 어떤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거기에 맞는 수준에 맞는 영상부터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분들도 동일합니다. 가급적이면 문법만 보지 마시고 문법과 회화를 동시에. 이 회화 영상이 좋은 게요, 단순히 회화뿐만이 아니라 공부한 문법에 대한 더 단단하게 하는 작문 이런 것까지 제가 생각을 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과거에 했던 거 복습, 그리고 새로운 것에 대한 공부 종합적으로 할 수 있을 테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세 번째 유형은요, 일본어를 공부한 지 이제 어느 정도 돼서 초급, 중급을 벗어난 이런 분들인데, 예를 들면 일본어 능력 시험을 준비한다든지, JPT, 일본어 능력 시험으로 치면 N3, N2, N1 이런 분들이 되겠죠. 이런 분들에게 맞는 공부법인데, 하테나 일본어에는요, 초중급 자료만 있는 게 아니라 뉴스라든지, 그리고 실제 일본에서 자주 쓰는 표현이 나오는 광고 일본어라든지, 그리고 일본인들이 자주 쓰는 표현으로 구성을 한 작문 일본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공부를 찾아서 공부를 하시면 좋은데, 특히 강추하는 게 회화력을 높이고 싶다, 실제 일본인들이 쓰는 말을 자주 접해보고 싶다, 듣기라든지 그런 이제 훈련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광고 일본어 지금 200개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거를 쫙 봐보세요. 요걸 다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일본 생활회화, 드라마라든지 요런 거에 대한 능력이 너무나 좋아질 겁니다. 실제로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일본어 능력 시험 자격 준비하는 분들은 뉴스 일본어 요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 뉴스 일본어를 많이 듣게 되면요, 그동안에 부족했던 어휘력, 좀 수준 높은 어휘 있잖아요. 아무래도 뉴스다 보니까 쉬운 단어가 아니라 어려운 단어를 많이 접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사회, 정치, 경제 이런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다 보니까 일본어 능력 시험 독해라든지 듣기라든지 문자 어휘, 어휘력은 당연한 거고요. 모든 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단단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갈증이 있는 분들은 수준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 분들은 좀 초급, 중급에서 벗어나서 이런 다양한 컨텐츠로 공부를 해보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 갈증이 해소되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요 방법은요, 누구에게나 적용이 되는 거니까 반드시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수업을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너무나 많이, 너무나 많이 강조하는 부분이죠. 바로 뭐냐면은 일본어를 공부할 때 눈으로만 하지 말고 발음을 입으로 하면서 컴퓨터 워드로 자판을 쳐봐라. 스마트폰 아니고 컴퓨터로, 워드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나 많이 강조했습니다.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요, 자동 입력이 있기 때문에 한 번 입력을 해놓으면 자동으로 쉽게 쉽게 입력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특별히 공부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본어를 공부할 때 특히 단어 같은 거 공부할 때요, 그 단어를 손으로 쓰기보다는, 물론 손으로 쓰는 것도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 아무래도 왕초보 때는요, 그 진행이 미진하면은 답답하고 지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속도 있게, 빨리빨리 진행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주 좋은 방법이 바로 이 PC로 입력해 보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독수리 자판이라 힘들 수도 있지만 하다 보면 이게 정말 빨라지고 재밌어요. 아주 쉬운 예로 일본어를 가르치는 분들이 일기를 써봐라, 뭐 해봐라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학원 다녀보신 분들은 그런 얘기 들어봤을 겁니다. 근데 막상 쓰고 싶어도 잘 생각이 안 나요. 한자 같은 게. 생각이 안 나서 매번 사전 찾고 뭐하고 이러는 게 귀찮아서 진행이 안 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컴퓨터로 입력을 해서 이제 능숙해지면은 이게 너무나 깔끔하게 해결이 돼요. 그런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일본어 능력 시험 볼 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단어를 접할 때 정확한 발음을 알아야 문제를 맞힐 수 있거든요. 근데 일본어는 장음과 단음, 발음을 길게 하느냐 짧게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도 그 단어의 뜻이 완전히 달라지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도 여러분들이 단어를 정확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워드 입력 되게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관련 영상을 여기에 띄워놨으니까 왜 그런지, 왜 정확한 발음, 워드 입력 이것을 제가 강조하는지 이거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나가나요? 이쪽에 띄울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일본어 입력, 요거는 레벨, 초급, 중급, 상급, 레벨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습관이 되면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이건 정말 좋은 방법이니까 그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하테나가 생각하는 일본어 추천학습법, 제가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물론 이 방법이 100% 진리 이런 건 아니에요. 꼭 이렇게 해야지 일본어를 잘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는 마시고요. 하지만 제가 일본어를 한 20년 정도 해오면서 제가 공부했던 방식이나 아니면 제가 이제 직접 가르치면서 학생들의 유형을 여러 가지로 제가 분석한 결과 이런 식으로 하면 도움이 되겠다라는 걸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과정, 커리큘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했더니 좋은 결과가 있었다라는 거를 제 나름 분석을 해서 그렇게 구성을 하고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 하테나 일본어에 와서 저한테 한번 맡겨보고 싶다면 제가 구성한 이 순서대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예요. 물론 주변에 여러분들을 끌고 갈 수 있는 좋은 선생님, 그런 교육기관 있다면은 그분들의 도움대로, 안내대로 가시는 거 좋아요. 근데 혹시 주변에 그런 분들이 없고 좀 도움이 필요했다, 좀 뭔가 좀 이렇게 이끌어줬으면 좋겠다, 순서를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도움이 필요했던 분들은 제가 지금 소개한 대로 이렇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해보시고요. 해보고 나면 그 다음에 또 길을 만들 수 있으니까 해보고 나서 어려움이 있으면 하테나일본어 질문 게시판에 요렇게 요렇게 해봤는데 뭐가 좀 안 되는 것 같다, 이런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제가 그에 걸맞는 길을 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은요, 큰 도움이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본어 공부 추천학습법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일본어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